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설교는 길게 하는 게 어려울까요? 짧게 하는 게 어려울까요? 어떻게 아세요? 짧게 하는 게 훨씬 어려워요. 길게 하는 거는 그냥 하면 되는데 짧게 하려면 오히려 더 준비를 엄청 많이 해야 되고 사랑도 엄청 많이 해야 돼요. 사랑하지 않으면 길게 할 수 있어요. 고통스럽게. <laughs> 근데 사실 설교를 짧게 하든 길게 하든 설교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있습니다. 뭘까요? 맞히시면 이따가 감을 하나 더 가져가십시오. 설교를 길게 하는 것보다 짧게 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거. 큰일 났다. 감 모자라겠다. <laughs> 어떻게 그렇게 잘하십니까? 듣는 게 제일 어려워요. 저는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앞에서 이렇게 하는 사람은 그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하는 거거든요. 그냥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근데 듣는 분들은 다 상황도 다르고 기준도 다르고 마음 상태도 다르고 건강 상태도 다르고 다 다르시니까 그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시고 아멘 하셔서 오늘 우리가 여기 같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폭탄 선언을 하시죠. 뭐라고 하세요? 너희 중에 배신자가 있다. 밥 먹다 말고. 분위기 좋게 이렇게 명절 식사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배신자가 있다. 너희 중에 12명 중에 한 명이다. 어떠시겠어요? 여러분, 베드로라고 생각해 보세요. 야고보, 유다세요. 어떠세요? 어떠셨겠어요, 마음이? 밥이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는 상황이죠. 최후의 만찬은 우리가 이렇게 성찬식 하는 것처럼 그렇게 엄숙하고 경건한 그런 식사가 아니라 이게 막 체할 것 같고 어떻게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을 겁니다, 아마. 상상하실 수 있죠, 능히. 그래서 얘네들이라고 죄송해요. 제자분들이 <laughs> 지레 찔리셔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묻습니다. 베드로가 먼저, 주님, 저는 아니죠? 자기도 자기가 배신자인지 몰라요. 너무 찔리는 게 많아가지고 배신자인 줄 자기가 몰라요. 저는 아니죠. 야고보, 저는 아니죠. 요한, 저는 아니죠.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성경에 그렇게 나와요. 예수님하고 눈 마주치면서 저는 아니죠? 하고 물었습니다. 그렇게 12명이 다 했어요. 근데 요한복음에 보시면 예수님이 이 빵을 찍어가지고 포도주에 찍어가지고 가룟 유다에게 주시면서 내가 이 빵을 찍어서 주는 얘가 배신자야. 그렇게 얘기하세요. 요한복음에. 그러니까 얘기 안 하신 게 아니에요. 근데 뭐가 문제입니까? 지금 이렇게 빵을 찍어서 주는 얘가 배신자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머지 11명이. 잡았다? 이놈. <laughs> 그래서 막 달려들어가지고 팍 그냥 몰매를 주고 감히 네가 선생님을 배신해 하면서 막 달려들어야 정상이에요. 그러나 제자들 중에 아무도 가룟 유다를 향해 때리거나 공격하거나 물어본 사람이 없습니다. 한 명도. 뭘 의미할까요? 얘가 개야 그 말을 안 들었거나 안 들렸거나 그게 아니면 가룟 유다는 적어도 용의자 선상에서 100% 벗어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절대 의심할 수 없는 사람. 다른 사람 다 배신해도 가룟 유다는 배신을 안 할 거야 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랬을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은 어떤 조직에 가서 회계는 보통 어떤 사람이 맡아요? 돈주머니는 누가 가지고 있어요? 거짓말하는 사람? 믿을 만한 사람이 가지고, 제일 믿을 만한 사람이 회계를 보거든요. 근데 누가 회계예요? 가룟 유다가 회계였거든요. 그러니까 설마 설마 설설마 가룟 유다가 배신자라고는 상상도 못한 겁니다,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제 뭐 막 상상했겠죠, 속으로. 판다 그러니까 아, 판다고? 돈? 그러면 세리겠네, 세리. 마태네, 마태. 마태가 배신자네. 뭐 이런 식으로 상상의 나래를 속으로 펼치면서 가룟 유다는 의심하지 않았을 거라고요. 가룟 유다 예수님이 네가 한 일 속해하라고 내보내실 때 제자들이 뭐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예수님이 뭘 시켰나 보다, 가룟 유다한테. 가난한 사람들 도와줄 거나 뭐 중요한 일을 시켰나 보다 하고, 사실은 너 가서 빨리 나를 팔아라 그런 얘기인데 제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 분위기가 어땠다고요? 삭막했어요? 따뜻했어요? 삭막했겠죠? 지금 너희 중에 배신자가 있다고 하니까. 그런데 제자들은 참 대단해요. 어떻게 보면. 오늘 말씀 보십시오. 그런 분위기가 삭막한 상황에서 예수님, 이 제자들이 어떻게 하냐면 22절 보세요. 그들이 먹을 때에 그냥 먹어요. 지금 밥이 넘어가냐 하는 상황이어도 그냥 먹어요. 제자들은 대단한 분들이에요.
우리 중에 배신자가 있는데 지금 속된 말로 목구멍에 밤이 넘어가냐 라는 상황인데 그냥 먹어요. 그 얘기를 듣고도 먹어요. 왜 먹을 수 있습니까? 나는 아니겠지. 나는 아니겠지 뭐. 보통 사람 같으면 체했을 텐데. 근데 그 상황에 예수님이 내 몸이다 하면서 빵을 떼어가지고 축복하시고 나눠주십니다. 제자들에게 하나하나 다 주십니다. 이건 가룟 유다도 받았을 거예요. 순서로 볼 때. 받고 나서 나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몸은 수제자도 받고 꼴찌도 받고 세리도 받고 어부도 받고 열심당도 받고 심지어는 어떤 사람도 받아요. 배신자도 받았어요. 배신자도. 그게 최후의 만찬이에요. 성찬에 참여하실 때 누구든지 자기를 살피지 않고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시면은 자기 몸에 죄를 짓는 것이니까 안 좋다 이런 말씀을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양심을 따라서 내가 좀 주님께 잘못한 게 많다 싶어서 이번에는 좀 참여하지 말아야지 하고 안 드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실 수 있어요. 좋은 겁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 그렇게 안 먹는 거는 목적이 뭐예요? 다음번에는 먹고 싶은 거예요? 안 먹고 싶은 거예요? 먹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자격이 있어서 먹고 자격이 없어서 안 먹는 건 아니에요. 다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지난주에 어떻게 살았는지가 찔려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예수님 믿느냐 안 믿느냐지. 배신자도 떡을 받았다니까요. 오늘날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는 모든 사람이 기도하는 집이에요. 할렐루야. 믿음이 좋은 사람도 안 좋은 사람도 교회를 하루 다닌 사람도 10년 다닌 사람도 다 기도할 수 있어요. 교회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조건 없이 참여할 수 있는 세상 유일한 공동체가 교회예요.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한 거예요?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그거를 어떻게 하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주신 거잖아요. 받아라 내 몸이다 그러면서. 교회는 주님의 몸이라고 하십니다. 우리에게도 주님이 성찬 예식 때마다 기억하게 하시는 게 뭐예요? 받아라 내 몸이다. 뭘 주셨어요? 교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교회를. 할렐루야. 배신자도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선물로 받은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은 배신을 했고 안 했고 그 차이가 아니라 예수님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 차별 없는 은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이 왜 중요해요? 교회 안에 있어야 될 사람, 없어야 될 사람을 우리가 구분하지 않기 위해서예요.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주셨어요. 제자들 각자에게 한 명 한 명씩 다 주셨어요. 몸을. 우리는 오늘 성찬 예식에 참여했는데 뭐 특별한 이유가 없으셨다면 다 받으셨어요. 똑같이 받으세요. 그건 교회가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증거예요, 증거. 저는 예전에 어려서 교회를 잘 몰랐을 때는 교회 창립주일 같은 날 선물을 받잖아요. 뭐 이번에도 수건 선물 받고 그러면 선물을 받으면 교회 생일인데 왜 우리가 선물을 받아야 되지? 그렇게 생각했어요. 크리스마스 예수님 생일인데 왜 내가 선물 받지? 생각했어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게 맞아요. 교회가 누구예요? 예수님이 교회를 우리한테 주셨으니까 이제는 교회가 누구냐고요? 우리가 교회예요. 그럼 선물은 누가 받는 게 맞아요? 우리가 받는 게 맞더라고요. 할렐루야. 우리가 받아야 돼. 우리 교회니까. 교회 생일이니까, 우리가 교회니까 생일 선물은 우리가 받는 게 맞더라고요. 생각지 못한 곳에서 성경의 진리가 저에게 부딪혀 왔어요. 그렇게 예수님이 빵을 주시면서 받으라 내 몸이니라 그러셨어요. 여러분, 교회를 받으셨습니까? 주님의 몸을 받으셨어요? 옆에 계신 분들 한번 보세요. 주님의 몸을 받으셨다면 이분이 누굽니까? 흔치 않은 기회를 또 드릴게요. 형님, 언니, 동생, 조금 연세 차이가 나시면 삼촌, 조카, 엄마, 아빠 라고 부르셔도 아무 지장이 없는 관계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다 주님의 몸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가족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를 수 있게 된 겁니다. 그 다음 잔을 주시는데 재밌어요. 잔을 먼저 주세요. 물어보지도 않고 뭐 받겠느냐 하지도 않아요. 그냥 줘요. 다. 배신자도 다 줘요. 그리고 뭐 뜻을 설명하지도 않고 일단 마셔요. 다 마셔요. 성경을 보시면 그래요. 마시고 나서 주님이 이 잔은 하면서 뜻을 설명하세요. 이 순서가 저는 너무 감격스러워요. 자, 잔을 딱 주면서 그냥 이렇게 딱 들고, 예수님이 아직 들고 주지 않고 이 잔은 피다. 내 피다. 그러면은 이거 부담스러워가지고 마시겠어요? 제자들이? 그렇죠? 아니, 이렇게 피라고 하니까 피를 마셔보신 적이 없으니까 별로 와닿지가 않죠. 자, 술을 안 즐기시겠지만, 그렇게 저는 믿지만, 혹시 이제 술을 좋아하셔서 술자리가 가셨어요. 술자리 가셨는데 이 술이 한 잔에 얼마짜리라고 할까? 한 잔에 한 1,000만 원짜리예요. 맨날 그냥 이렇게 이슬만 드시다가 이렇게 1,000만 원짜리를 탁, 모르죠. 줄 때는 모르는데, 자, 한 잔 받아. 그래갖고 딱 마시려고 그러는데 그거 1,000만 원짜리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1,000만 원짜리가 목으로 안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내 피야 그러고 주셨으면 안 먹었을 텐데 <laughs> 제자들이 먹은 다음에 예수님이 이유를 설명하시니까, 뜻을 설명하시니까 다 먹은 다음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다 마셨어요. 근데 뭐라고 설명하십니까? 이 잔은 뭐라고 하세요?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제자들에게 이 잔을 주시면서 알고는 못 마시는 잔을 그냥 마시라고 하세요. 자격도 없고 예수님의 십자가나 부활도 믿지 않는 제자들에게 그 귀중한 예수님의 피를 잔에 채워서 주셨어요. 오늘 우리가 성찬 예식에서 마신 포도주는 맛있었어요. 알코올 기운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알고 마시든 모르고 마시든 의미 있게 마시든 의미 없게 마시든 주님은 당신의 생명을 주실 만큼 그 넘치는 사랑을 잔에 담아서 우리 모두에게 차별 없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성찬 때마다 감격하는 이유는 그거예요. 다 몰라도, 우리가 이유를 몰라도 일단 마시고 다 이해하지 못해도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내가 너에게 이렇게 귀중한 걸 주는데. 근데 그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너만 먹고 사는 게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니라. 우리가 그 피를 마시고 그 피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우리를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인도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보고 돌아오는 거죠. 우리에게서 그 향기를 맡고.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하고 하는 것은 다 그래서 그래요. 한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이 본문의 가장 어려운 부분을 제가 설명해야 돼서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예수님이 그 다음에 갑자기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을 마시는 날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마시지 않겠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금주선언이에요. 난 다시 포도주를 마시지 않을 거야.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을 마실 때까지 안 마실 거야. 그렇게 얘기하세요. 무슨 얘기일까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술을 끊으시는구나, 드디어. 그런 건가요? 바리새인들이 하도 뭐라고 하니까 드디어 술을 끊으시는구나, 그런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구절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을 마시는 날까지 내가 마시지 않겠다. 전에 말씀을 읽어보신 분들은 이 구절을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떤 뜻이라고 읽으셨습니까? 예수님이 이제 고통의 십자가로 나가시니까 술 마실 시간이 없구나, 그런 걸까요? 요한복음 15장을 가보시면 아주 유명한 비유가 있죠. 예수님은 생명의 참 포도나무, 아버지는 포도원 농부시니 가지들아 열매를 맺지 않으면, 저 그 다음 가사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예수님이 찍어서 내버리는 게 아니고 말씀을 보면 그 나무에 안 붙어있는 가지가 열매를 못 맺는다 그러지, 예수님 찍어서 내버리는 건 떨어져 있을 때 내버리는 거지 예수님이 뜯어내버린다는 건 아니거든요. <laughs> 그 오해예요, 약간 가사가. 그 찬송도 있어요. 예배 시간에 떠드는 아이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아니 아니 안 돼요. 예수님이 예배 시간에 떠들면 화내시는 분이에요? 뭐 화내실 수도 있지만 뭐 애들한테 그러실 것 같지는 않은데 좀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가사인 것 같아요. 어쨌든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 거죠. 할렐루야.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져 있으면요, 그거는 뭐 불태우지 않아도 지가 말라 죽는 거죠. 가지가. 열매는 당연히 못 맺고. 중요한 거, 그럼 열매는 누구 거예요?
예수님은 생명의 참 포도나무, 아버지는 포도원 농부시니 열매 누구 거예요? 아버지 거죠? 동의하세요? 아버지 거예요. 아버지 거, 하나님 거. 근데 예수님이 그 열매로 만든 포도주는 안 먹는다 그러세요. 하나님의 나라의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아버지 거예요. 두 번째로는 나무이신 예수님 거예요. 가지 거는 아니잖아요, 어쨌든. 근데 보통 우리 삶에 맺히는 열매를 보시면은 그게 누가 가져가요? 솔직히. 하나님이 가져가 버리세요? 막 뺏어가세요? 10의 9조쯤 드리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나님 다 가져가는구나. 근데 아니에요. 대부분의 열매들은 교회 생일날 우리가 선물을 받듯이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시는 대부분의 열매들은 예수님이 뺏어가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받아요. 할렐루야. 그렇죠? 헌금했는데 하나님이 위에서 보이지 않는 손이 쫙 내려와가지고 싹 가져가셨더라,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런 거 없어요. 다 그냥 교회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쓰지. 대부분 우리 교회나 다른 교회를 위해서나. 그러니까 이게 재밌죠. 예수님은 그 열매에서 난 것을 드시지 않아요. 누가 먹습니까? 우리가 먹어요. 이걸 기독교에서는 두 글자로 은혜라고 부릅니다. 주인이 가져가시지 않아요. 주인이 뺏어가시지 않아요. 열매를 주신 그분이, 생명을 주신 그분이 다른 모든 것도 그 생명과 함께 우리에게 주십니다. 할렐루야. 이 삭막한 분위기의 결론, 26절을 보시면 이에 그들이 뭘 해요? 찬미하고, 너희 중에 배신자가 있다는 이 체해도 10번은 체할 상황에 찬송하고 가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 잡히시러 가는데 그 은혜가 이 사람들에게 있기 때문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분위기가 안 좋고 문제가 있고 내 삶에 열매가 없는 것 같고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예수님의 몸을 받았고 예수님의 피를 누리며 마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찬송할 힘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노래 잘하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삶의 간증이고 감사 제목 있는 사람만 하는 게 아니고, 이 은혜를 받은 모든 사람에게 찬송할 자격과 힘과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잘 모르고 받고 잘 모르고 마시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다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열매는 주님 것인데 주님이 가져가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드리고 베풀고 섬기며 사는 삶이 정말 녹록치 않을 때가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 가운데 계속해서 찬송이 있게 하시고 감사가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원토록 주님만 찬양하며 세상의 힘든 모든 고난 중에도 주님이 주신 몸, 교회를 통하여 형제자매들 안에서 서로 위로하고 위로받고 사랑하며 사랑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리는 찬송이 우리의 분위기와 상황과 실력과 우리의 모습에 상관없이 하나님께만 영광되게 하시고 우리는 그 안에서 기쁨의 열매를 풍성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신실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을 주님과 함께 마시는 그날을 기다리며 감사로 감사로 찬송으로 찬송으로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과 자녀들 위에 주님의 몸, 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